수제투망 비녀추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환풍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전자저울이 필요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전자저울에 영 점이 맞춰졌습니다. 본인이 구울 양만치 이런 그릇 용량만치 먼저 담습니다. 이거는 쇠납이 아니라 폐납입니다. 폐납이기 때문에 여기에 약간의 다른 그 경납이 섞여져 있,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영 점을, 이 통을 영 점을 잡아놨습니다. 지금 삼 킬로그램만 하겠습니다. 삼 킬로그램만. 네, 삼 킬로그램입니다. 여기 삼 킬로그램를 먼저 넣습니다. 자, 여기에 얹고 위에 토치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환풍기를 돌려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우선 녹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환풍기를 잠시 끄겠습니다. 주로 이거 배합을 갖다가 바베트, 바베트라고 하는데, 바베트라는 것은 금속 계통으로는 화이트 메탈이라고 이름을 칭합니다. 이 화이트 메탈, 바베트는 이 경납, 이 요거는 경납입니다. 경납에서 다른 첨가제가 더 많이 섞여져 있는 복합, 어, 합금입니다. 여러가지 합금. 자, 소리가 시끄러우니까 요 위에 토치는 살짝 끄고, 자, 녹았습니다. 요 슬러그 제거할 때 연기가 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때 환풍기를 돌려야 됩니다. 환풍기는 계속 틀어놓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영상 소리 때문에, 소음 때문에 어, 잠시 껐습니다. 이 슬러그를 깨끗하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 불순물을. 여기 삼 킬로그램를 녹였지만 이 슬러그를 제거를 하면 그 무게가 좀 줄어듭니다. 그 감안해서 배합률을 맞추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경납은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부러 자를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에 무게를 맞추었으면 여기 바로 원하는 배합률을 이렇게 흔들면 녹습니다. 먼저 연납을 녹이고 나서 여기 경납입니다. 바베트 아닙니다. 저울로 달았는 것을 여기에 녹입니다. 먼저 배합률은 이런 식으로 무게를 맞추었으면 어느 정도 녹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배합률은 이 경납이 안티모니, 안티몬이 몇 프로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 배합률은 모두 다 다릅니다. 여기에 경납을 섞었으면 잘 골고루 섞어줘야 됩니다. 안티몬이 섞여져 있는 것이 경납인데 쉽게 금방 이렇게 연납하고 섞이지 않기 때문에 다 녹았다 하더라도 저어서 서로가 다 배합이 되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 납 공장에서도 이 비녀추만큼은 완전 자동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걸 내 전국의 납 공장 웬만한 곳은 다 다니고 상담을 했습니다. 완전 자동이 될 수 없는 것은 여기 핀 한 개만 들어가면 자동이 됩니다. 근데 핀이 두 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핀 때문에 자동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습기가 있으면 안 됩니다. 지난번 올렸던 영상 자료에 이 파우더, 파우더를 해도 되고 밀가루를 해도 됩니다. 이 뿌리는 이렇게 뭉치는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이거는 겨울이었습니다. 겨울에 습기가 있는지 다시 한번 재차 확인한다고 했지, 구태여 파우더, 밀가루 이런 가루는 필요 없습니다. 이거 따를 때 천천히 구멍에다 대고 천천히 이렇게 따라야 됩니다. 확 따르면 주입구와 몸통의 식는 속도가 너무 차이 많이 나기 때문에 입구 쪽이 부러지는, 부러지는 비녀추가 됩니다.
매듭 실이 들어가는 부분, 여기는 그냥 손으로 빼면 빠집니다. 이거 뽑을 때는 이런 벤치로 살짝만 이렇게 치면 나오는데, 이게 잘 안 빠지면 배합이 잘못된 겁니다. 배합이 잘 된 것은 툭 치면 그냥 쑥 빠집니다. 이렇게. 이걸로도 배합률을 확인할 수도 있고, 또 부러지는 꺾어, 꺾어서도 배합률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여기를 붙자마자 휘어보면 배합을 아무리 강하게 해도 휘어집니다. 자, 이렇게 배합이 잘못된 경우 벌써 이 꺼낼 때 부러져 있습니다. 이 배합이 제대로 된 것 같으면 처음에 약간 뜨거울 때는 살짝만 휘우면 휘어집니다. 식은, 식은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끝을 잡고 싹 어느 정도 힘에 휘어지면 적당합니다. 배합이 잘못된 경우 살짝만 휘어도 연납처럼 휘어지거나 부러집니다. 여기에 경납을 몇 프로를 섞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수제투망 비녀추 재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비녀추의 금형을 가지고 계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런데 부을 줄 몰라서, 그리고 실패를 자꾸 하니까 비싼 금형을 썩히고 있는 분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구워서 나 비녀 수제투망에 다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숫돌을 예, 갈아서 예, 숫돌 틀로 이렇게 붓는 분도 있습니다. 이 바베트는 여러 가지 합금입니다. 유튜브에 납을 비녀추를 굽는 영상을 보신 분 많을 겁니다. 그 영상을 보는 순간 저 비녀추는 부러지는 비녀추다, 많이 부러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내 비녀추 분, 설명 없이 붓는 영상 별도로 있습니다. 숟가락으로 주물을 붓듯이 쭉 흘러내리면 물, 센 물이 돌아서 서서히 밑에부터 식으면서 올라, 올라옵니다. 그리고 꼭지에서도 주입구, 물, 주, 센 물을 붓는 주입구에서도 차고 들어가면서 서서히 식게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을 보면 숟가락으로 퍼서 확 붓습니다. 그거는 부러집니다. 동시에 훅 들어가지만 입구에서는 빨리 식습니다. 천천히 식는 것과 빨리 식는 부분, 요 목이 다 부러집니다.
요런 부분 전부 다 비녀추가 부러지는, 비녀추는 여기가 부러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가 부러지는 이유는 붙는 속도 때문에 그렇습니다.